오늘도 거하도 갯바위 포인트, 오전 간조 시간을 한참 지나서 중간 정도 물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 도착했습니다. 한두 마리라도 꾸준히 나와주는 곳이라 그런지 간조 시간이 한참 지났지만 해당 포인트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갑이?
낚린 여사님 실력이 확실히 늘었습니다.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를 가면 항상 잡습니다.
들어봐, 들어봐. 오, 사이즈 좋다. 사진 한번 찍어야지, 이거는. 사이즈 크잖아.
아, 너무 똑같은데?
너무 쌌잖아.
똑같지.
오, 사이즈 너무 좋다.
낚린 여사님이 먼저 왕갑이를 잡았으니 저도 한 마리 잡기 위해서 에기를 골라 선택해봅니다.
예? 안 겹치게 던질게. 어디다 던졌어? 나 저, 저, 저 중간으로 던지면 되지.
낚린 여사님이 잡은 자리 측면으로 얼른 캐스팅 해봅니다.
와, 그 정도라도?
나 그냥, 그냥, 그냥 이 정도로만 사면 되겠다.
이스트 안 줘도 오는데? <laughs> 앞에서 오더만.
그래서 왔어?
물 들 때는 요 앞에 온다니까, 진짜로.
나
갑오징어, 갑오징어. 아, 그 나와주는 게 어디야?
안
갑오징어야. <laughs>
작지만 반가운 꼬맹이가 나와줍니다.
아, 다리야. 아, 좋다. <laughs>
베이트릴의 장점 중 하나가 한 손가락으로 스풀을 돌리면서 액션을 줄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걸리길래 쳤더니 꽁꽁만 빠져.
어떤 빠지라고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오메.
도저히 걸리는데.
아, 그, 돌밭 걸리는 듯 계속 던지니 걸리지.
이것도 완전 바닥에 돌도 아닌데.
<laughs> 돌밭을 안 던지면 되지.
다 돌밭으로 어떻게 돌밭으로 안 던져. 다 그럴로 버텨, 얘를. 저 여기다 떨어, 떨어진 거야?
어, 와이어 빼버려. 버려, 버려.
설거지!
얘가 같이 있네? 같이 끼는 거야, 이거를?
아니지. 그 쬐깐한 요 부분에다 집어넣어야지. 여기 있잖아, 여기. 어. 애기 움직임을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한 거야. 밑에, 밑에 마이야.
야, 이건 버려?
버려, 이제.
이거 안 해, 이거 재활용 안 돼?
다 찍어, 다 찍어졌잖아.
이거 어디까지
이제, 이제 옮, 옮겨야 되겠다.
한번 더 할까?
우와!
채비하다가 바닷물 뒤집어 쓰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니 물 들어올 때 갯바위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됐어. 야, 많이 세비 신경 쓰지 않았는데 이렇게 있어, 오빠.
이번에는 낚린 여사님 베이트릴에 백래시가 발생했네요. 베이트릴을 사용하다 보면 종종 이렇게 백래시가 발생합니다. 게다가 합사를 감은 경우에는 난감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정도 기본 연습이 필요하긴 하지만 브레이크 세팅만 충분하면 백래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직 서밍이 숙달되지 않았는데 비거리 때문에 브레이크 세팅을 낮춰서 무리하게 캐스팅하게 되면 백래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서빙도 안 되면서 왜 브레이크 자꾸 풀어? <laughs>
물이 꽤 많이 들어와서 방조제 쪽으로 이동하기로 합니다. 낚린 여사님 캐스팅도 확실히 좋아졌네요. 금호 이 호 방조제로 이동해서 탐색을 시작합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해당 포인트는 낚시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석축 앞쪽으로 밑걸림이 좀 있고 밧줄 뭉탱이 같은 게 군데군데 있고 측면 갯바위 쪽으로도 밑걸림이 좀 있습니다. 측면 갯바위 쪽부터 시작해서 우측으로 갈수록 수심이 깊어집니다. 석축 앞쪽과 좌측 갯바위 인근을 제외하면 밑걸림은 거의 없고 쭈꾸미가 잘 나올 것 같은 느낌의 바닥이었습니다. 부지런히 틀어주면서 액션을 줍니다.
어, 어, 족제비다, 족제비. 쪽제비, 쪽제비. 족제비. 족제비 들어갔다, 족제비. 와, 씨, 말하고 있는데, 씨, 뭐야. 갑이 같은데? 어? 그냥? <laughs> 쭈꾸미, 쭈꾸미. <laughs>
쭈꾸미 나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빼. <laughs>
제방 우측으로 좀 이동해서 탐색을 진행합니다. 장타를 날리고 바닥 찍는데 한참 걸리네요. 물살도 그렇지만 수심 또한 상당합니다. 드디어 바닥을 찍습니다. 수심이 십 미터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석축 바로 앞쪽으로 밑걸림이 있습니다. 멀리 캐스팅해서 운용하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액션은 털어주면서 들어주는 식으로 약간 빠르게 진행했습니다. 해당 포인트는 넓고 발판도 좋아서 낚시하기 너무 좋습니다. 제법 묵직한 갑돌이가 올라옵니다. 금호 이 호 방조제 갑오징어 확인했습니다. 갑돌이 쭈꾸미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 일찍 철수합니다. 낭리 여사님이 잡은 갑돌이입니다. 조과는 갑이 세 마리, 쭈꾸미 한 마리. 낭리 여사님과 두 시간여 짬낚을 즐기고 복귀하여 맛있는 갑오징어 회를 먹었습니다. 고하도는 물때를 놓쳐서 더할 수는 없었지만 금호 이 호 방조제도 갑돌이가 나오는 것을 확인했으니 시간 될 때 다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즐거운 낚시 되시길 바랍니다.